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우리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레위기 10장 1절에서 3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각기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시지 아니하신 다른 불을 담아 여호와 앞에 분향하였더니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그들을 삼키매 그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은지라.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이르시기를 나는 나를 가까이하는 자 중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겠고 온 백성 앞에서 내 영광을 나타내리라 하셨느니라. 아론이 잠잠하니. 아멘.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성막을 세우게 하시고 그리고 성막 안에 필요한 기물들을 다 이제 제자리에 갖추게 했습니다. 그리고 관유를 부어서 발라서 거룩하게 했습니다. 그리고는 제사장을 통해서 이제 의식을 행하게 하고 하나님을 섬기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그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향로를 통해서 불을 가져다가 향을 피우는 그런 섬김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을 섬기다가 성소에서 그 잘못됨으로 말미암아 죽게 됩니다. 모세와 아론은 큰 충격에 빠지는 거예요. 하나님을 섬기는 과정에서 나답과 아비후가 죽는, 그것도 성소 안에서 죽는 그런 기가 막힌 상황이 벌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나답과 아비후가 이렇게 하나님을 섬기다 죽은 이유에 대하여 오늘 본문에서는 다른 불을 이렇게 사용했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불을 사용해야 되는데 이 나답과 아비후가 임의로 하나님이 지정하신 불이 아니라 다른 불을 사용해가지고 이렇게 향을 피운 거예요. 그럼으로 인해서 그런 그들은 죽게 됩니다. 이때 모세가 아론에게, 아론이 자기 두 아들이 지금 갑자기 죽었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섬기다가 죽었을 때 얼마나 참 난감했겠어요. 이런 상황에서 모세는 아론을 향해서 하나님 말씀하셨다. 하나님은 자기의 그 택한 백성들, 자기를 가까이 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자신의 거룩함을 드러내기를 원하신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모든 사람이 하나님께 영광을 드러내기를 원하신다. 하나님을 가까이 섬기는 자들을 통해 하나님은 자신의 거룩함을 드러내신 이를 원한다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때 이제 아론이 잠잠했다. 그것이 바로 오늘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오늘 나답과 아비후는 하나님을 섬기다 하나님이 지정하지 않은 불을 사용해가지고 거기서 죽게 돼요. 그런데 그 나답과 아비후는 왜 그 다른 불을 사용하게 되는가? 그럼 다른 불은 도대체 뭔가? 그것은 하나님이 지정하신 불이 아닌 다른 것을 임의로 나답과 아비후가 임의적인 불을 이렇게 사용한 거예요. 이 불을 사용해도 괜찮겠다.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지 않은 겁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원하셨던 불은 뭔가? 바로 그 불은 번제단의 불이었습니다. 번제단의 불을 가지고 향단을 피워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번제단의 불을 사용하지 않고 임의로 이런 불을 사용한 거예요. 왜 그러는가? 이 구절에 가면 모세가 나답과 아비후가 죽은 이후에 아론의 그 셋째와 넷째 아들이 대신해서 이제 그 사역을 감당할 때 뭐라고 얘기를 하면, 회막에 들어갈 때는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마라. 그래야 죽음을 면할 수 있다라는 것을 강조합니다. 이 모습을 보면 이 나답과 아비후가 이 술을 마시고 이 잘못된 불을, 다른 불을 사용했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왜 이 번제단의 불이 그렇게 중요한가? 이 번제단의 불은 바로 하나님 앞에 죄를 속함받기 위해서 제물을 이렇게 번제단에 놓을 때 하나님의 불이 임해가지고 아주 초자연적인 불이 임해가지고 그래서 바로 번제를 태우게 되고 기름을 태우게 되고 그로 인해서 죄가 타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죄를 해결하는 방법을 가지고 양을 잡아서 양에게 모든 죄를 뒤집어 씌워가지고 그 양을 잡아 그리고 각을 떠서 하나님 앞에 번제로 드림으로 해서 속죄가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리고 속죄 과정에서 바로 이 번제의 불은 죄를 태우는, 사르는 그런 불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번제의 불을 사용해서 향단을 피움으로 바로 이 속죄를 이스라엘 백성들은 경험하게 됐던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발견되는 것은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드러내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 여러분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됩니다. 특별히 우리 예배를 정말 마음과 정성을 다해 거룩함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기도하는 것이나 찬양하는 것이나 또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걸 드릴 때 거룩한 마음을 가지고 우리 하나님을 예배해야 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드러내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또한 오늘 하나님은 번제단의 불을 이용해서 향을 피기를 원하셨던 것처럼 나답과 아비후가 다른 불을 사용해 가지고 이렇게 심판을 받게 된 모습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불, 하나님이 지정하신 번제단의 불을 사용해야 된다. 이 말의 뜻은 뭐냐면 이 번제단은 죄를 태운, 번제단의 불은 죄를 태운 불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가 우리의 죄를 사하고 우리의 죄를 없이 하는 그런 놀라운 참 역사를 이루게 됩니다. 그러니까 번제단의 불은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라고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주님의 십자가만이 우리의 죄를 청산할 수 있고 그로 인해 우리가 속죄를 받고 우리가 새로운 그런 거룩한 삶, 의로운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번제단의 불이 향단을 피울 때 아주 중요했던 것처럼 우리가 주님의 십자가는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 우리 십자가를 붙들고 하나님을 예배해야 돼요. 다른 것을 붙들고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할 수 없습니다. 주님 십자가 의지해서 우리 하나님 앞에 간절함으로 예배할 때 하나님 그래서 우리는 우리 속죄를 경험하게 되고 하나님의 자녀의 놀라운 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십자가의 복음만을 전해야 됩니다. 다른 복음을 다른 것으로 가지고는 사람의 죄를 속죄할 수 없고 구원할 수가 없습니다. 오직 번제단의 불을 통해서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을 섬겼던 것처럼 우리는 오직 주님의 십자가의 복음만을 우리가 통해서 영혼을 구원하고 우리의 심령이 새로워지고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살아가야 될 것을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가 참 여러 가지 방법을 다 동원해서 사람들에게 관심을 끌려고 합니다. 그러나 정말 중요한 것은 십자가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번제단의 불을 사용해서만이 하나님께 향을 올릴 수 있었던 것처럼 오직 십자가의 복음만이 우리 영혼을 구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변화된 삶을 이끌어낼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고 늘 십자가를 우리가 늘 바라보면서 십자가를 중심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주님과 동행하는 그런 귀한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 사순절에 좀 십자가 나의 자랑이고 십자가 나의 능력이고 십자가만을 붙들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런 오늘 하루가 되어야 하겠습니다.